안녕하십니까, 야담선비입니다. 울지 않는 수탉이라 그 재미난 이야기 함께 보러 가시죠. 옛날에 어느 농부가 살았습니다. 그 집에서는 닭을 키우고 있었는데 수탉이 울지를 않는 겁니다. 그래서 우는 수탉을 사러 장날에 서둘러 장터로 가봅니다. 그런데 닭이 우는지 안 우는지 알 수 없으니 아무 장사꾼에게 살 수도 없고 한참을 둘러보고 있는데 저 멀리 사돈이 닭을 팔고 있는 겁니다. 아이고, 잘 되었다. 사돈이니 믿고 살 수 있겠구만. 사돈 하며 반갑게 인사를 나누고는 장날마다 나오시는 거요. 허허, 그렇소. 이것저것 잡동사니들 팔아온 지 오래되었다오. 마침 잘 되었소. 우리 집 장닭이 울지를 않아서. 허, 무슨 그런 닭이 있단 말이오. 내가 파는 닭은 확실하게 우니깐 이걸로 사가시오. 허허, 사돈한테 이렇게 믿고 살 수 있어서 다행이요. 자, 그렇게 닭을 사서는 가벼운 발걸음으로 집으로 옵니다. 다음날 새벽, 설레는 마음으로 일찍 일어나서 수탉이 울기만을 기다리는데 날이 밝아오는데도 울지를 않는 겁니다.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이런 젠장. 며칠 후 다음 장날에 사돈을 만나서는 따집니다. 사돈, 어찌 울지 않는 닭을 내게 팔 수 있단 말이오? 어? 그럴 리가 없는데. 참, 사돈 댁에 암탉이 몇 마리요? 두 마리요. 허허, 그러니까 그 장닭이 안 울지요. 마누라가 갑자기 둘이나 생겼는데 어디 호강시려워 울겠소. 암탉 한 마리를 내다 파시오. 그럼 그 장닭이 울게요. <laughs> 이런 무슨 말도 안 되는, 속으로 중얼거리며 씩씩거립니다. 으...
그리고는 그 사돈이 파는 물건들을 둘러보는데, 이건 뭐요? 보면 모르오? 잣이요. 그러니까 그 잣을 마구 먹어댑니다. 어? 뭐 하는 거요? 이건 무엇이요? 그 옆에 있던 갓을 써보면서 말합니다. 보면 모르오. 방갓 그냥 가시오. 그러니까 획 돌아서서 그냥 갑니다. 사돈 황급히 부르면서 달려와서는, 아니, 잔 먹은 값이며 방갓 값을 치러야. 어허, 사돈이 잣이라 그래서 먹은 것뿐이고 그냥 가시라 그래서 고마운 마음으로 가는 거요. 이만 바빠서. 그리고는 달려가 버립니다. 사돈, 그러시면 안 되지요. 사돈, 울지 않는 수탉 판 것과 쌤쌤이요. <laughs> 그렇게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소작하고 있는 땅의 주인을 만나는데, 허허, 나리 백수까지만 건강히 사십시오. 그렇게 덕담 인사를 건넵니다. 음... 잠시 후 집에서 나오던 아들에게 저희의 논하고 밭을 다 거두어 드리거라. 아들이 놀라서는 저만치 가고 있던 그 농부에게 달려갑니다. 아니, 자네 도대체 아버지께 뭐라 말씀드렸길래 저리 노발대발이신 겐가? 어? 그냥 백수까지만 잘 지내시라고. 아, 아버님이 원래 백세이시네. 원래 돌아가시라는 말이었으니, 아이고. 예? 어? 아, 그 백수 앞에 또 백수까지 건강하시라고. 아이고, 그 또자를 못 들으셨구만. 또. <laughs> 아들이 돌아와서는 그렇게 말씀드리니 웃으면서 농가 밭을 추가로 더 내어주었답니다. <laughs> 잠시 즐거우셨나요? 우리 모두도 또 백 세까지 <laughs> 감사합니다.